뭐 재밌는 장면 있는지 좀 볼게요. 어, 내일 카풀풀에서 뭘 봐야 되지? 아, 이거 여러분들 그 현장 아, 응원 소리 들리십니까?
해설
어, 나 혼자 보고 있었네. 미안합니다. 나 혼자 보고 있었네. 아우, 일당 백이죠. 일당 백. 이 친구들 퍼스트에이. 아우, 일당 백이야. 요만큼 앉아있습니다. 요만큼. <laughs> 아, 이 친구들 덕분에 더 신나서 했어 진짜. 어, 여기 누군지 아시지 않나요 여러분들? 네, 수현이 놀러왔었습니다. 어. 샌박이 여기 고르고 샌박 고르고 락스 락스 고른 거잖아요. 락스 궤도 같은 거 잘 살려놓은 것 같아. 템을 이겼다는 게 레전드. 와, 진짜 미안한데 난 락스가 템을 이기는 거는 예상하는 그 범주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난 락스가 이기는 건 영 점 일 퍼센트도 <laughs> 생각을 안 했어. 근데 미안한데 락스가 지금까지 보여준 게 그랬어요. 궤도부터 볼게요. 락스가 특히나 기사 시리즈를 잘 안 타는 것 같아, 그지? 인수가 원래 항상 꾸준히 잘하잖아요, 컨디션에 상관없이. 근데 오늘 락스가 인수 공략을 잘한 것 같아. 박윤 선수가 어떤 플레이 스타일의 성향을 갖고 있는지 파악을 한 다음에 약간 좀 집요하게 공략을 해서 확실히 떨구는 모습들이 여러 번 좀 나오긴 했어요. 물론 인수가 잘한 판도 있지만 원래는 항상 잘하잖아. 근데 이번에는 못한 판을 좀 어, 여러 판 나오게 만들었어.
입장에서는 락스를 어떻게 생각하냐는
냉정하게 요 장면 보고는 어, 무난하게 락스가 지는 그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원래 락스가 잘 지는 그림이 좀 있잖아요.
바뀌어도 돼요. 박인 샌드박스 입장에서는 락스를
재혁이가 상위권에서 뭐 어떻게든 막 하려고 막 할 때 다른 선수들은 조금 조금씩 처지는, 전형적으로 락스가 지는 딱 그 패턴이거든 이게.
경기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에 손승철 선수의 플레이가 조금 불안하거든요.
거기다가 현수가 진짜 미들에서 잘해요.
어. 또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재혁이를 살짝 날리고, 근데 물론 재혁이가 사고회복이 너무 좋았어서 이러면 더 무난해.
어 이번에 다시 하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송영준 선수도 바...
어이, 무난 무난 끝판.
그 드랩거리 한번 나왔을 때 박인수 선수가 한 번도 안 내주는데 좋죠.
이거 진짜 재미없겠다 이번 판 속으로 저 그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지금 상황은 코트를 활용해서 미
인수가 여기서 실수가 좀 나왔잖아. 이거 만약에 여기서마저 인수가 실수 안 했으면 무난하게 뒤따라가다가 힘 빠져서 경기 지는 실수를 좀 한 게 여기서 약간의 스노우볼이 생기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락스는 다시 한번 좀 정신을 차리게 되는 계기가 되는 장면. 어, 이거 되겠는데?
어?
송영준 선수 입장에서 되겠는데 하는 그림인 거죠.
송영준 약간 흔들렸습니다. 왼쪽 박인수 바로 옆쪽
이러면 원래는 뒤따라가다가 힘이 빠져야 되는데 드랩거리로 바로 뒷공문이 따라가고 있으니까.
세 번째 어, 사공간에서 한번 오, 이재혁!
어.
자, 이러면 걸만하죠.
거기다가 이재혁 선수 무난하게 딱 올라왔고,
이러면 걸만합니다.
선수가 박현 선수
거기다가 박현 선수 처지게 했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송영준 선수가 박윤 선수를 잡는 그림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래서 이재혁 선수가 박윤 선수랑 싸우게 되는, 그렇게 지금 포지션 체인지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네요.
올라갑니다. 트랙 레코드 갖고 있는 이재혁이에요.
아, 이건 인수가 크게 몸싸움이 나거나 그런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좁고 압박을 받았네?
이재혁이 다시 한번 위쪽 올라갑니다. 이재혁이 다시 한번 위쪽 올라갑니다.
요 장면에서 몸싸움을 살짝 톡 치고 그 다음에 가고 내려가서 컨트롤 실수가 나왔다라는 거는 조금 의외인 장면이네요.
트랙 레코드 갖고 있는 이재혁이에요.
사고 회복을 한 게 이재혁 선수고 그 사고 회복을 하지 못한 게 박윤 선수라고 보여져요 저는.
이재혁이기 때문에 이거 모릅니다.
아, 이거는 또 드래곤 세이버여가지고 드래곤 세이버여가지고 또 되는 장면이기도 하네요. 연속 복각 굴절일 때 기사류나 다른 카트바디였었으면은 조금 이제 컨트롤하는데 버거워서 주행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 이재혁 선수가 여기서 부스터를 자른 거죠.
가 되면 또 모르거든요.
감속을 시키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플레이하는 선수는 오만 가지 생각이 나는 장면을 단 몇 초야?
올라갑니다. 트랙 레코드 갖고 있는 이재혁이에요.
십일 초, 십이 초, 십삼 초, 십사 초에 딱 끝났고
일, 이나요?
자, 원투가 되면 또 모르거든요.
여기서 최고 가속 받아서 십육 초에 돌고 그 다음에 십칠 초에 여기서 십팔 초에 여기서 스탑을 했다라는 게, 그러니까 사 초 만에 이 많은 생각을 했다라는 게 이재혁 선수가 얼만큼 지금 성장했고 이 넥슨 아레나에서 자기가 게임하는 게 즐거운지가 보이는 이재혁 선수가 여기서 심리전을 잘 펼쳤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이 등이 이재혁이기 때문에
포공은 한승철 선수가 흑기사. 아, 근데 인수 잘해.
박현수가 약간 처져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두 번째 랩이 끝나갈 때쯤엔 합류할 가...
좀 종종 실수가 나오긴 했었는데 근데 이렇게 몸싸움하는 과정에서 버티는 건 진짜 인수만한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웬만한 선수 만나면 무조건 일 등 싸움, 러너 싸움에서는 백 퍼센트 이기는 상황을 만들고 이제 진짜 탑급 선수들이랑은 이제 좀 확률적으로 가겠죠. 그게 오늘 이재혁 선수랑 몸싸움 했을 때 오늘 이재혁 선수 폼이 좋았고.
라인 완벽하게 막아주는 동안에 이재혁이
오!
아, 근데 승철이 괜찮다.
치고 나... 삼 위
승철이가 샌드박스 만나면 되게 잘하고 싶은 투지가 막 불타오르는 것 같아요. 전투력 측정기로 재면 드래곤볼에서 재는 것처럼 원래는 한 오백에서 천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곱하기 이가 돼버리는 것 같아요. 내가 샌드박스를 만나면 죽여버리겠다. <laughs> 자, 시점은 계속 재혁이한테 잡혀있지만 나는 한승철을 우리가 봐야 된다고 생각해.
네, 원투가 아니면 가능성이 많지 않은 샌드박스에서 좀 무리.
앞에서 흑기사가 이렇게 복각굴절 계속 이어지는 데서 몸싸움하면 불리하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승 자체는
근데 거기서 일 위 싸움에서 막 인수랑 막 계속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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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툭 빡빡
팔려듭니다. 박현수 뒤쪽으로 밀고 있어요. 김웅태, 김웅태, 김웅태가 커버. 라인 완벽하게 막아주는 동안에 뭐 합산 순위로
오!
마지막에 딱 하고 여기서도 끌기 빡 하고 한 번 더 빡.
보면 지금 락스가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거기다 한승철 선수가 마지막까지
좋았어요, 분명히. 근데 다 만들어 놓은 걸.
마지막까지 일 등 잡아내나요?
자, 한승철 선수가 이거는 무리했어. 냉정하게 생각해서 승철이가 본인 플레이에 취한 겁니다, 이건. 그래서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건 어찌됐든 무리해서 자기 안 부딪혀야 되니까 나와. 재혁이가 센스가 있긴 해요. 이거를 피하려고 일부러 잘라요. 여기 보시면 잘랐잖아요. 일부러 안 부딪히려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자기들끼리 감속을 너무 많이 먹었지. 지금 부스터 상황을 보면 난 약간 이해가 안 가. 멈췄잖아?
잡아내나요?
그 다음에 그냥 가잖아?
어, 샌드박스가 이길 수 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듀브가 안 터져.
이겼다, 이겼다.
이거 앞키를 뗀 거예요. 재혁이가 창현이가 뒤에 가니까 이거를 스탑 걸려고 앞키를 뗐나? 차라리 듀얼 부스터 터트려서 그냥 갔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어쨌든 창현이는 못 막았어도 현수는 이겼을 것 같거든.
삼, 삼, 버텨야 돼요.
박현수 선수랑 영 점 영영육 초 차이야. 이 판단이 좀 아쉽다. 어쨌든 결과는 오늘 락스가 이겼죠. 멋있게 에결 볼까요? 내가 속으로 궤도만 나오지 마라, 소용돌이만 나오지 마라, 이 두 개만 아니면 된다 막 이 생각으로 하고 딱 봤는데 나 여기 지금 자세 보여요?
번째 에이스결정전 트랙을 아, 소리가 나왔고요.
이게 내가 너무 아쉬워서 그랬어. 집중하고 딱 보다가
아, 어비스 바다 소용돌이가 나왔고요.
아... 와, 이 두 선수가 경기하면 얼마나 재밌을지 우리가 생각하는 기대치라는 게 있잖아. 이건 진짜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맘먹고 보고 싶어도 보기 힘든 매치. 근데 소용돌이, 와, 씨. 제가 소용돌이 맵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재밌습니다. 일 대일에선 아, 이게 너무 아, 재밌었어요. 넥슨 사랑해요. 저는 좋아합니다.
이런 맵이 걸렸거든요.
아, 나 여기서 깜짝 놀랐어. 인수 너무 아웃 아니야? 이거, 이거 뭐지? 일 랩부터? 설마 누가 터지는 게 여기서?
또 기억이 나는데 지금 어!
어, 어, 어,
자, 이재혁도
아웃하고 그 다음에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찌 끌면서 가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뒤에 여기에 긁는 거는 이제 예상하긴 힘들죠. 떨어지자마자 재혁이 엄청 기뻐했을 것 같거든. 와, 표정 변화가 별로 없네. 뭐가 이렇게 쿨해?
라꾸님 후원 다운이 안 되면 출발
주행이 너무 좋은 선수라 그냥 이런 식으로 거리 차이 나면 이거는 가능성이 없지. 위험 구간 다 끝나고 나니까 이제서야 표정 변화가 둘 다 좀 나아네요.
많이 내려갔어요. 이제
민수가 여기서 와, 얘는 실수를 한 번도 안 하네 딱 이러는 것 같고, 재혁이도 이제 위험 구간 끝나고 여길로 들어가니까
타기 직전이죠.
여기 워프존 타면 변수가 크게 없거든요. 락
소용돌이를 보자고? 소용돌이에 무슨, 무슨 일이 있었지? 블루 사이드가 조금 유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예측하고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연습을 하든 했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왜 굳이 처음 스타트부터 이런 식으로 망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지?
출발했습니다. 선수 필승이고
나 옛날부터 봤던 선수들이잖아요. 군대 가기 전부터. 조금만 더 잘 할 수 있거든. 충분히 예상 범주 내에 있는 거는 연습을 하고 계획을 짜고, 물론 이제 손가락에 따라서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이재인 선수는 사실 폼이 올라와야 되는 시즌이고, 관영이 앞에서 사 킬인가?
있을 정도의 능력치가 있으니 김기수 선수 밀려나갔을 때 나머지
그 앞에서 관영이가 사 킬인 것 같죠? 확실히 퍼스트에이도 오늘 삼 대 영으로 이기긴 했지만 부족했다. 그래도 이 친구들은 아마추어 팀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하고 있으면 잘하고 있다. 아마추어 팀과 프로 팀은 지원받는 환경, 연습 과정 모든 것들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지금 최선을 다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오즈가 이길 수 있는 판이죠. 보는 시청자들도 여기서 뭔 생각하겠어?
원투를 만들어야 되기
원투 아니면 답 없다야. 그러면 이건 뒤에서 브리핑도 나왔어야 되거든요. 이거 칠, 팔 고정이다. 상대 원투 하려고 할 거다. 그러면은 김기수 선수가 압도적인 주행을 해야 되는데 사실 여기서는 어차피 잠깐 감속되고 드랩거리고 이러면 잡혀.
때문에 드랩거림 나오거든요. 여기서 각
이건 이건 어차피 몸싸움 한번 해야 돼. 그러면 여기서 빠르게 브리핑이 있었 다면 김기수 선수도 조금만 더 판단이 좋았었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었다. 왜냐면 양민규 선수의 승부수는 경험 많은 선수들이 봤을 때는 충분히 예상 가능한 범위에 있다. 차라리 톱니 뒤쪽으로 돌아서 오히려 여기서 감속 안 먹고 따라가면서 충분히 한 명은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잃어버려야 돼요.
양민규 오!
근데 아예 날아가니까 답이 없는 거죠. 아, 이거는 내가 만약에 오지의 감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아주 그냥 피드백을 많이 줬겠네요. 부담스러웠을 만한 이 첫 번째 경기를 이겼다라는 건 이 친구들에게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라서 아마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도 사실
네, 차라리 조금 안전하게 해서 살아남고 붙어야 돼요.
선택지가 사실
난 오즈 애들 좋아해요. 그냥 아쉬워서 사실 자꾸 나도 그러는 거지.
먹는 피드전에 가져갔을 일조.
이번 시즌에 제가 가능성을 가장 크게 보는 선수가 김기수 선수인 거 아시잖아요. 제 방송 많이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또 아까운 거야. 조금만 받쳐줬으면 아마 김기수 선수가 이번 시즌 더 포텐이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꾸 너무 생각할 게 많아지고 막 헷갈리고 막 이러면은 주행에 집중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러다가 포텐이 안 터지고 끝난 선수들이 카트리그 역사상 진짜 많습니다. 이번 시즌에 현재까지는 김기수 선수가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문민기, 이재인, 우성민 선수도 속상하겠지 당연히.
자, 그래서 계속해서 임재원의 그 존재감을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거 누가 봐도 기수가 힘들게 게임하는 거 알 거고 뭔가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난 단순히 주행에서의 문제, 평상시 연습했을 때 뭐 그런 문제가 아니고 아마 이 뭔가 있어. 이 친구들에게는 이 게임과 관련이 없을 수도 있고 뭔가 있어. 이렇게까지 프로팀이 폼이 안 올라오나 싶을 있나 싶거든 나는. 제대로 된 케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연습 시스템이 잘못됐던지 뭐 아무 생각 없이 저녁 여덟 시부터 밤 열두 시, 한 시까지 그냥 팀전 스크림만 주구장창 돌, 돈다든지 그러면은 이제 그냥 시간을 버리는 거지 않을까.
잃고 부딪히는 장면들이 꽤 있어. 점 이 점.
퍼스테이가 이긴 거니까 퍼스테이 칭찬을 할게요. 예. 그냥 미니맵으로만 봐도 상위권이 그냥 레드, 하위권이 블루. 따라갈 수 있을 만한 맵이긴 해도 충분히 미들권에서 몸싸움으로 버텨만 주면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좋은 포지션.
너무 느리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상대적으로 퍼스테이는 이걸 역전하려면
아, 오, 잡아내죠.
아, 오늘 정말
뚫어야 될 게 너무
벌죠.
강했,
많은데 이재인 선수가 좀 쉽게
벌죠.
강했던 것
뚫려버렸고, 만약에 막을 거면 여기 말고 차라리 여기서 실패를 해도 감속만 시켜주면 여기가 점프대에서 툭 점프를 못 하잖아요, 멀리. 아, 잘 따라간다.
자, 양민규가 이럴 때 우성민은 잘 버텨주기만 해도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예, 잘 따라가네요. 장건 선수도 뒤에서 안 꼬일 만한 상황까지 딱 만들고, 우주 입장에 다행이었던 게 우성민 선수도 이 헤어핀에서 건들려고 했었던 건데 실패했잖아.
또 양민규 선수가 약간 약간 실수가 나오면서 우성민 선수가 한 번 더 지금 이렇게 탈
이러면 또 감속을 심하게 먹어서 그냥 순위 내주고 끝날 수도 있었는데 여기서 장건 선수 톡 건들면서 사고 회복하니까 여기까지도 뭐 오즈 그러려니.
일 등의 장 좋은데요? 잘 버텼어요. 한 번 더 버텼고요, 양민규.
근데 우, 일단 장거리 밀고는데 양민규, 어이, 일단 깨놨는데 나머지 믿을 수 있어.
여기서 감속되고 컨트롤 미스 나오고 부딪히면서 약간 빌드 꼬인 상황이기 때문에 부스터 팀부로 바뀌고 헤어핀 돌 때 실수하고 그 다음에 쭉 순위 떨어지면서 팔 등으로 된 것 같네요.
버텼고 지금 이상 위치를 못 만들.
미니맵과 빌, 빌드와 순위로 확인해보자면, 어, 죄송합니다.